영상을 찍기 전에 제일 먼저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투더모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올라이스브랄 정말로 고맙습니다. 바이규 형님께서 물린다 최상급 1등급 물린다 커피 한 잔 사줄게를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아, 쉽지 않은 결정인데 고맙습니다 형님. 큰 박수를 보냅니다. 레가또 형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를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올라이스브랄 정말로 고맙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콘서리에 추매하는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마음 아픈 댓글이 있는데요. 요 댓글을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제 나이 23살 주식으로 900만원 가까이 잃고 현생에 집중하려고 주식판을 떠납니다. 종종 들릴게요 형님, 검색하십시오. 깡 동생아, 네 나이 23살이다. 지금 네가 주식판 900만원을 잃었다 해가지고 주식판 떠날 게 아니라 오히려 네가 월급을 타면 주식에 투자를 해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네 나이 23살이잖아. 그럼 형님은 아직도 아쉬운 게 뭐냐면 형님은 주식을 조금 늦게 미국 주식을 투자한 게 거의 아쉽다. 내가 만약 23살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 있으면 나는 주식의 거의 80%에 접근을 한다. 빅테크 관련주 FNGA, FNGB에 투자를 해라. 그 다음에 TQQ를 투자를 해라. 아니면 QQQ를 투자를 해라. 그러면 너는 30살 되면 900만 원이 아니라 90억까지 벌 수가 있다. 지금 다시 주식판을 돌아오고 900만원 가까이 잃은 거는 네가 손절을 쳤을 때 900만원 잃은 거고, 만약 손절을 치지 않았다 생각하면 지금 주식을 사가지고 어떻게든 평단가를 낮춰라. 그래 말해주고 싶다. 네 나이 정말 어리고 정말 기회가 많다. 주식을 오래 할수록 좋은 거다. 핵말 믿고 주식을 떠나지 마라. 영상 보면 다시 돌아온나. 자, 영상을 찍으려고 폰을 보니까 오늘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이게 웬 떡입니까? 예, 프리장과 정규장에서 하락하는 걸 보고 아, 그냥 자야겠다 생각하고 잤는데 다시 일어나서 영상을 촬영하려고 보니까 상승으로 마감했네요. 증시란 게 아무도 모릅니다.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상승을 해줬고, 상승이라 생각하고 있는데 폰을 보니까 하락하고, 이게 바로 증시거든요. 자, 모든 종목이 크게 올라갔고요. 지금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다시 11% 넘게 급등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말고 MSTU 최소한 2배, 3배짜리를 투자하고 있는데 MSTU가 23% 급등을 해줬고, 그 다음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4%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해줬고, 그 다음 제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베이스 거래소 2배짜리, 3배짜리 아닙니까? 저는 코인베이스 거래소 1배짜리가 아니었고 기본적으로 2배짜리, 3배짜리 투자하고 있는데 190달러를 지지해주면서 오늘 8% 넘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현재 제 계좌는 코니에 마이너스 30%고요. 자, 지금 이더류가 마이너스 62%입니다. 아직까지 정말 힘든 상황이고요. 계좌는 마이너스 50%에서 43%까지 좀 회복을 했습니다. 아, 이걸로 안 되죠. 자, 목소리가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비트 2배짜리가 지금 7% 상승 중이고요. 야신TV님께서 지금 비트코인 2배짜리를 계속 추매를 하고 있고 존버를 하고 있죠. 그 다음 이더류가, 제가 투자하고 있는 이더류가 10% 올랐지만 아직까지는 정말 갈 길이 뭐다. 마이너스 60%고요. 지금 2.9달러거든요. 12달러에서 2.9달러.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모든 증시는 올라줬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가 2.51 상승을 또 해줬고 지선에서 약간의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3배짜리를 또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영국장에 있는 코인베이스 거래소 3배짜리 오늘 17% 상승을 해줬거든요. 아, 그런데 요거는 17% 상승이 아닙니다. 아, 왜 영국장이 1시 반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게릴로 따지면 30% 정도 가까이 상승을 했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1시 반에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주가는 마이너스 한 0.32 정도 되었거든요. 또이또이 아니면 그 가격이 17%였고 오늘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4% 넘게 급등을 해줬으니까 30% 마감을 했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코인베이스 거래소에 지금 3배짜리의 총력을 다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마이너스 56%입니다. 아, 정말 답이 없는데 이 상태에서 또 제가 또 어저께 추매를 했습니다. 자, 아직 현금이 한 발 남아 있었습니다. 그 한 발로 풀매수를 했습니다. 예, 매수를 왜 했니? 이렇게 말을 하시는 것보다 저는 제 나름대로 생각해 가지고 풀매수를 했고요. 저는 이 매수한 거에 대해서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자, 쫄리시면 매수 못하는 기고 안 쫄리신 분들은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최대한 마이너스 50% 안쪽까지 만들어놔야만 100% 상승했을 때 제 원금을 회복을 할 수 있거든요. 계속 추매를 하고 있는데, 자, 어저께 6.8달러에서 41주를 더 추매를 했습니다. 한 40만원 정도 추매를 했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멤버십 가입 후원금과 유튜브 수익금을 합쳐가지고 탈탈탈탈탈탈 털어가지고 또 추매를 했습니다. 41주. 자, 돈이 없다 하더만 계속 어디 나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정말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모아 가지고 또 투자를 한 겁니다. 자, 만약에 오늘 또 하락을 한다면 집에 있는 물건 당근이라도 좀 해가지고 지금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 그만큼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매도가 아닌 추매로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총자산이 6,320만 원이거든요. 아, 아직까지 계좌가 마이너스 50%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힘들게 버티면서 먹고 나온다는 생각으로 익절을 할 겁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나스닥이 1.465 반등을 했는데요. 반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트럼프 형님이 또 관세에 대한 얘기를 또 해줬기 때문입니다. 자, 이 관세에 대한 얘기를 해줌으로써 지금 증시가 다시 회복을 하고 있거든요. 이 코인주 관련주와 지금 미국장에 있는 빅테크 관련주 모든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이 워렌 버핏 형님도 이 트럼프 형님한테 비난을 했습니다. 관세 좀 그만 좀 쳐해라. 이거는 전쟁이다. 당장 멈춰라. 이렇게 말을 해줬거든요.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관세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이빠입니다. 지금 미국은 401k라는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증시가 계속 하락을 하면 년이 마지막이라는 이 트럼프도 이 증시가 계속 빠지면 4년 뒤에는 이 트럼프 당을 뽑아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증시를 계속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정말 바겐 세일 때 계속 추매를 해줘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관세로 계속 세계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멕시코, 그 다음에 캐나다에게 관세 25%를 매기겠다. 그 다음 중국에 대한 관세도 20% 매기겠다. 이래가지고 증시가 바짝 반등하던 게 그대로 그제 꼬라봤거든요. 그런데 또 트럼프가 입을 또 열었습니다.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한 관세, 자동차 관세를 유예하겠다. 25%를 매기지 않고 한 달 동안 다시 기간을 조정해가지고 관세를 측정하겠다라는 이런 인터뷰를 해가지고 다시 증시가 상승을 했거든요. 결과적으로 지금 캐나다와 멕시코도 지금 미국이 관세 때린다 해가지고 졸라 열받아가지고 나도 보복으로 나도 관세를 매기겠다, 이런 식으로 맞불 작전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관세 전쟁을 가다가 미국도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쉽지 않기 때문에 트럼프가 한 발짝 물러남으로써 증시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데, 미국은 멕시코에게 뭐 아보카도라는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그 열매 한 90% 정도 멕시코에 조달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관세를 뭐 25% 멕시코한테 관세를 때리면 멕시코도 미국에 대한 식품과 이런 거에 수출한 거에 관세를 때리기 때문에 미국도 타격이 졸라 크거든요. 그리고 중국에 대한 관세도 20% 정도 때리면 중국도 미국에 대한 관세를 때리거든요. 보복으로. 그러면 미국이 중국에 대한 식품 이런 거를 많이 의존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런 의존 때문에 이 세계적으로 관세가 많이 높아지면 미국의 식품에 대한 물가가 세금 때문에 올라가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 소비자들은 분명히 비싼 가격에 물품을 사야 하고 그 기업에서는 그 물품에 대한 세금이 너무 높기 때문에 소비자한테 전가를 하거든요. 그 가격 올려서 팔 수밖에 없다. 그럼 가격이 올라간다는 말은 이 소비자가 높은 가격에 물품을 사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금리 인하를 할 수 없고 경기 침체가 와야만 금리 인하를 하는데, 과연 경기 침체가 오면 미국 증시는 개박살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없어가지고 계속 금리 인하할 수도 없고 계속 금리를 동결시키거나 오히려 금리 인상을 해야 하는데, 이러면 트럼프도 당연히 안 좋고 관세 전쟁하면 완전히 뭐 개박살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시가 올라가는 증시도 계속 이제 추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미국 간의 전쟁을 지금 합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압박을 넣어가지고 우크라이나가 그래 지금 광물에 대해서 당장이라도 서명하겠다 이래가지고 전쟁에 관한 불확실 해소가 조금 됐고 자동차에 대한 이 관세가 유예가 됨으로써 이 증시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결국 이 무역전쟁, 관세 전쟁이 빨리 끝마쳐야지 미국 증시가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캐나다와 멕시코에 관세를 한 달간 면제를 한다. 그리고 수입차에 관해서 관세를 한 달간 면제를 한다. 조선업에 되게 관심이 많습니다. 배에 대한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거를 미국이 최대로 조선을 끌어올리겠다는 말을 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미국이 인건비가 졸라 비쌉니다. 한국이 조선 1등 아닙니까? 그 다음 중국이 2등인데 조선의 인건비가 졸라게 비싼데 과연 뭐 트럼프가 지금 말도 안 되게 조선업까지 손을 대겠냐 이런 말이 있거든요. 내가 보기에는 조선업은 손을 대면 안 된다, 트럼프. 이 보시면 지금 캐나다하고 지금 멕시코가 지금 미국 제품을 보이콧을 한다는 또 이 기사 나오지 않습니까? 보이콧 할 거다. 미국 제품을 안 한다, 안 쓰겠다. 자, 이렇게 관세를 졸라 때리잖아요. 그럼 미국이 절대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강대국이 될 수 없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관세를 지금 싸움이 시작되고 있는데 멕시코, 캐나다, 중국이 지금 관세 쳐맞고 있는데 과연 다른 나라도 우리도 관세를 쳐 안 맞겠냐는 이렇게 말이 있잖아요. 우리도 존나 관세 쳐 맞겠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미국에 대한 보이콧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미국이 졸라 타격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트럼프는 지금 관세를 때릴 게 아니라 지금 바로 뭐 철회를 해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한테도 뭐 관세를 뭐 또 얘기 나왔죠. 뭐 우리나라 군사 지원을 하는데 4배 정도로 한국의 관세가 높다. 한국의 관세를 높게 잡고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씹을 줬거든요. 이 말이 안 되거든. 우리나라가 무슨 미국보다 관세를 4배 정도 받냐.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우리나라는 오히려 미국보다 관세가 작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거의 또이또이 아니면 관세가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식으로 해가지고 입을 트는 거죠. 왜냐하면 입을 먼저 털고 우위를 잡아놓고 협상을 하겠다는 이런 전략을 쓰고 있거든요. 이런 전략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적으로 관세를 던지고 있는데 이랬다가는 바로 트럼프는 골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관세를 지금 유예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자기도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자기가 공약 때 관세를 올리겠다는 이 공약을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또 지지층을 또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계속 이 관세를 어떻게든 걸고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자기 부채를 조금 이렇게 마련하겠다. 야, 씨부라 영감탱이야. 부채는 그냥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사가지고 좀 부채를 좀 해결하고 관세 때려가지고 경제를 또 파괴를 하려고 하지 마라. 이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트럼프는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 존나 가장되게 일단 미리 말을 해놓고 거기에서 협상을 이끌어내려고 이렇게 하거든요. 자기가 좀 유리하게 이끌어가겠다. 이런 전략인 것 같아요. 이게 과연 통할까? 지금 우크라이나만 좀 통했지, 우크라이나는 지금 당장 전쟁을 멈춰야 하기 때문에 통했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게 통하지 않거든요. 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해봤자 이 트럼프 지 얼굴에 똥침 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관세에 대한 문제가 빨리 해결돼야지 미국 증시가 빨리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거래소에 대해서 제가 계속 투자를 하고 오늘도 또 매수를 했잖아요. 그 이유는 제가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전 세계적으로 최고 강한 거래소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 미국에 있고 트럼프가 미국에 있는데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밀어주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자기 기업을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 밀어주겠죠. 이렇게 다른 나라를 관세를 때리고 이렇게 압박을 하는데 오로지 자기 나라에 대한 이익을 추구하는 이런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미국의 1등 기업이 코인베이스 거래소입니다. 무조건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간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포기하지 않고 손절하지 않고 계속 투자를 하는 이유는 지금 7일날 이 트럼프가 암호화폐에 대한 말을 합니다. 코인베이스 거래소 사장도 지금 불러놓고, 그 다음에 스트레이지 사장도 불러놓고, 로빈후드 CEO 사장도 불러놓고, 자, 비트코인 매거지 CEO도 또 불러가지고 암호화폐에 대한 또 연설을 하는데요. 7일날 합니다. 7일날 하는데 과연 이 사람들을 불러놓고 과연 헛소리를 하겠냐? 당연히 좋은 말을 하지 않겠냐. 자기가 공약이 비트코인 1등으로 만들겠다. 전 세계적으로 비트코인 1등을 말하겠다고 했는데 비트코인 관련 핵심 사장들을 불러놓고 이런 사람에게 딴짓을 하지 못할 것이다. 이 7일에 있는 암호화폐 회의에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말할 것이라고 저는 이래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7일날 트럼프가 얘기를 하면 그때 한 번 더 변동성으로 요동칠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요. 저는 상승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트럼프는 코인 다섯 종류를 자산을 비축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에이다, 리플, 그다음 솔라나. 자, 이런 식으로 자기가 비축을 한다고 이렇게 했거든요. 이놈은 또 한다면 하는 놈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미국에서는 야, 비트코인만 해라, 뭐 딴 건 하지 마라, 알트코인들 위험하다 이렇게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뭐 그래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두 개 정도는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모든 거를 따져봤을 때 이제 코인 관련주는 어느 정도 바닥을 찍었다. 그 다음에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포기하지 않고 정말 돈이 있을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겠다. 제가 이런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먹고 나오겠다 이래 보고 있거든요. 원래 주식이라는 게 존나게 힘든 겁니다. 완만하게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투자를 하면 회오리도 만나고 낭떠러지도 만나고 번개도 쳐 만나고 웅덩이가 졸라게 파있을 때 일대 과감하게 포기하지 않고 추매를 해가지고 홀딩을 해줘야지 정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말합니다. 이 주식 같은 건 쉬운 게 아니냐. 주식 같은 건 뭐 가만히 뭐 있으면 되지. 그러면 결국 올라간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예, 말은 쉽지 쉬운 게 아닙니다. 자, 멘탈을 잡아야 하는 게 이게 바로 이 장기 투자고요. 이게 바로 존부의 힘이거든요. 자, 저는 정말 인내심 있게 버텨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먹고 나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